치킨의 아메리카노보단 곱창전골에 요구르트가 낫지 않아요? 아니라고요? 와, 하늘도 그렇게 안 봤는데 취향이 좀 특이하시네. 와, 내가 이상한 거라고? 진짜? 와, 하늘들 단체로 완전 편먹으셨구만. 이런다고 내가 겁먹어서 생각을 바꿀 줄 아나 본데 아니거든요. 전 아주 공손하게 부탁해 볼 거예요. 하늘들, 이런 저 성훈이의 취향 존중해 주실 거죠? 하늘들 안녕하세요. 성훈입니다. 아, 만약 오프닝의 상황처럼 우리 하늘들의 취향과 성훈이의 취향이 완전 극반대라면 어떨까요? 일단은 제 개인적으로는 하늘들을 내 취향으로 좀 만들어 보고 싶네요. 네. 왜냐면 내가 좋아하니까 하늘들도 좋아할 것 같고 좋아하게 만들어버리고 싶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언제나 우리 하늘들의 취향을 응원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오늘도 함께 하성운의 취향 전시장에 입장해 볼까요? 오늘은 또 어떤 전시장에 문이 열릴지. 제4전시장 먹는 것에 진심인 구름이의 음식 취향. 아, 저의 음식에 대한 진심, 어느 정도일까요? 점수로 따지자면 100점 만점에 솔직히 한 95점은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음식에 대한 저의 진심은 엄청납니다. 제가 이제 한 끼를 먹을 때 누구는 귀찮으니까 그냥 집에 있는 걸로 대충 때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리 귀찮아도 아무거나 이렇게 먹을 순 없지 하고 이제 신중하게 메뉴를 선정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후자입니다. 아무리 귀찮아도 아무거나 먹을 수가 없어요. 신중하게 메뉴를 선정해서 저는 심지어 바로 전날, 심지어 전날에 정해서 다음날 먹습니다. 전날에 뭐 먹어야지 뭐 먹어야지 생각해놓고 바로 먹고, 그리고 배달시킬 때도 항상 즐겨찾기에 추가를 해놓고 맛집을 찾아놓고 이렇게 합니다. 제가 너무 배고픈 상황에서는 진짜 냉동실에 있는 거 어쩔 수 없이 이제 먹는데, 그럴 때 말고는 저는 항상 이렇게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빠른 가까운 곳에서 최대한 또 맛있었던 걸 찾아서 먹는 그 정도로 저는 음식에 대한 진심이 그 정도로 큽니다. 네. 오늘은 음식과 음식을 먹는 방법에 관련된 저의 다양한 취향을 좀 알아볼게요. 자, 치킨. 순살 치킨이냐 아니면 뼈 있는 치킨이냐. 일단은 저는 순살 치킨이에요. 왜냐면 아무래도 치킨에 전 닭다리살을 좋아하는데 순살을 이제 닭다리살로 만든 그런 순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순살 치킨을 시켜 먹습니다. 그리고 먹기에도 편하고 뼈를 안 발라도 되니까 순살 치킨입니다. 그리고 뭐 후라이드냐 또 양념이냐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요새 또 간장도 있고. 이게 치킨 매장마다 다른데 그래도 저는 좀 아무래도 후라이드를 시켜도 양념이 필요하고 그런 걸 보니 저는 제 취향은 양념인 것 같아요. 양념이 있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후라이드만 시키진 않는 것 같아요. 양념을 좋아하는 것 같고요. 치킨엔 뭐 맥주냐 콜라냐 또 이런 거 있는데 치킨은 저는 콜라죠. 네. 또 네, 설탕이 없는 당이 없는 그런 이제 치킨은 아무래도 이제 치킨무죠. 치킨무를 먹을 때 국물을 버린 다음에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놔둔 채로 이렇게 드시는 분들 계시지만 저는 국물을 좀 버리고 먹는 것 같아요. 그래야 조금 편하다고 해야 되나? 집기도 편하고. 네. 저의 취향입니다. 치킨 취향. 자, 라면 취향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라면. 스프를 물을 끓인 후에 넣기가 있고 또 물 끓기 전에 미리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예전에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라면을 끓일 때 물을 끓지 않은 상태에서 면 먼저보다는 스프 먼저를 넣는 게 맛있다. 그래서 제가 스프를 먼저 끓기 전에 넣었던 적이 있는데 요새는 또 취향이 바뀌었는지 그냥 먹으면 다 맛있더라고요. 그게 귀찮아서 그냥 물 끓인 상태로 스프를 이렇게 나중에 넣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별로 이렇게 뭔가 <laughs> 신경 쓰면서 끓이진 않는 것 같고, 일단 중요한 건 꼬들꼬들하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하죠. 푹 익혀서 이렇게 푹 익혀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제 취향은 아무래도 이제 꼬들꼬들하게 좀 덜 익더라도 꼬들꼬들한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배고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생수로 끓이시는 분들도 계시고 수돗물로 끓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뭐 그때마다 다른데 뭔가 생수로 끓이기엔 좀 뭔가 아깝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네, 수돗물로 끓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취향 있죠. 달걀을 넣는 취향. 그리고 아니 나는 달걀은 안 넣는다. 저는 달걀을 넣지 않습니다. 달걀을 넣으면은 그 이제 라면의 맛이 조금 변해요. 그 계란의 맛으로. 그래서 저는 계란은 넣지 않는 그런 취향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라면의 취향을 좀 알아봤고 냉면. 냉면에 대해서 좀 취향을 또 알아봐야겠어요. 비냉이냐 물냉이냐 일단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는 사실 예전에는 비냉이었어요. 근데 취향이 바뀌었어. 물냉면으로. 이상하게 갑자기 좀 입맛이 바뀌었는지 옛날에는 비냉 이렇게 뭔가 양념이 돼 있어야 이제 냉면 맛있고 했는데 요새는 그냥 물냉면이 맛있더라고요. 그냥 식초 넣고 겨자 넣어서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무김치랑 해서. 근데 항상 그래요. 저는 좀 양념장을 좀 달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양념장을 좀 넣고 물냉면 시킨 다음에 양념장을 좀 넣어서 먹는 그런 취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냉면 드실 때 가위로 이제 많이 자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한두 번 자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냥 먹기에는 너무 이제 힘들고 무겁기도 하고 잘 안 끊기기도 해서 가위로 자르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너무 많이 자르면은 또 이제 후루룩 또 이렇게 쭉 들어 마시는 그 느낌이 없어서 한 두 번 정도 가로 세로로 이렇게 딱딱 한 번 이렇게 한 번, 한 번 총 이렇게 두 번을 자르는 것 같습니다. 네, 저의 냉면 취향 그렇습니다. 네. 자, 요런 것도 또 있는데, 자, 우유에 시리얼을 넣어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우유를 먼저 넣냐 아니면 시리얼을 먼저 넣냐. 요것도 또 취향이 또 바뀌었어요. 어렸을 때는 우유를 먼저 넣고 그 위에 그 우유에 맞춰서 이렇게 시리얼을 넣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내가 시리얼을 요 정도만 먹어야겠다 생각을 먼저 하기 때문에 시리얼을 먼저 내 먹을 만큼만 먼저 넣고 거기에 맞춰서 우유를 넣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우유 먼저 넣었지만 지금은 시리얼 먼저 넣는다. 네. 그리고 그 시리얼이 눅눅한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바삭바삭한 걸 또 좋아하시는 분 계시지만 둘 다 좋지만 저는 그래도 바삭바삭한 게 좀 더 맛있지 않나. 둘 다 매력이 너무 있어요. 그냥 바삭바삭한 거 좀 먹다가 조금 지나면 좀 눅눅해서 그것도 또 맛있고 그래요. 그래도 바삭바삭한 게 그래도 저의 좀 더 가까운 취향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요것도 있어요. 그 국에 국밥을 먹을 때 우리가 국에 밥을 말아 먹는지 아니면 밥에 국을 말아 먹는지. 요거는 옛날부터 취향이 바뀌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국에 밥을 말아 먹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이제 여러 음식에 대한 취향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음식에 대한 진심이 95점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먹을 때 저의 취향이 좀 확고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취향 존중 하성운에서 성훈이의 이런저런 음식 취향에 대해 좀 알아봤습니다. 역시 먹는 얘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무튼 오늘도 역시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니깐요. 존중해 주실 거라 믿고요. 우리 하늘들의 취향도 유니버스로 많이 보내주세요. 궁금한 저의 취향이나 이미 알고 있는 취향들도 너무 좋습니다. 우리끼리 취향 전시장 만들어 나가봅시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 아, 배고파. 오늘은 뭘 전시하지? 아, 라면이 딱 좋겠다. 아, 계란은 안 넣어도 치즈 한 장 넣어봐야겠어.